안녕하세요. 보마켓입니다. 오늘은 보마켓이 애정하는 맥주 앤드유니온 맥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무지개의 칼라를 입어 무지개 맥주라고도 불리우는 앤드유니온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 모더니즘을 표방하는 독일 소재의 craft beer예요. 트렌디하면서도 캐주얼한 라이프스타일에 어울리는 daily beer로 적합한 경쾌한 제품을 제조하고 있어요. 유니온 맥주는 2007년 독일에서 설립된 신생 brewery로 여과와 저온 살균을 거치지 않아 맥주의 맛과 향을 풍성하게 즐길 수 있어요. 라거의 맛이 풍부하게 와닿는 Unfiltered 라거, 불금에 어울리는 강렬한 Friday IPA, 오렌지 기운을 가득 머금은 듯 생기 있는 향을 품은 Sunday Pale Ale, 전통 독일 밀맥주와 craft 맥주가 만난 노란 Stevie Weiss, 볶은 몰트의 풍부함이 가볍게 다가오는 노이 블랙 라거. 맛도 훌륭하지만 요일별로 한 캔씩 따고 싶은 힙한 디자인이 마음을 이끄네요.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요즘 집에서 맥주 한 잔 어떠세요? 보마켓에서도 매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